안녕하세요, 달룡입니다. 현재 시각 오전 7시 20분, 네, 2월 1일이고요. 저희 회사 계정 메일로 프로모션 발표가 났습니다. 프로모션 안내해드리려고 아침부터 부랴부랴 와서 지금 사무실에 나와갖고 작업하는 거예요. 할인하는 차량이 바뀌었어요. 네, 로드킹은 이제 끝났고, 아쉽게도 로드킹은 끝났고, 이제 어떤 내용인지 이제 슥 한번 읊어드릴게요. 일단은 2020년식 모델부터 보면 로드킹 대신에 이번 달 2월달이에요. 2월 한정이고 114든 107든 관계없습니다. 무조건 팻보이 구매하시면 200만원 혜택을 드리고요. 거기에 크레딧 200만원을 추가로 더 드립니다. 400만원의 혜택을 받는 거죠. 팻보이는. 팻보이 말고 다른 모델들 좀 설명을 드리면 스포스터들, 네, 아이언, 뭐 48 이런 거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여러분들 지난달에 크레딧 진짜 요만큼 나가고 되게 아쉬웠던 분들 많은데 크레딧 늘었습니다. 200만원 드립니다. 크레딧 스포스터. 자, 소프테일 모델들, 자, 팻보이를 제외한 나머지 모델들이에요. 팻보이를 제외한 나머지 모델들은 300만원 크레딧 드릴 겁니다. 투어링 모델들도 300만원 크레딧 드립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할리데이비슨 끝판왕 CVO로 구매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량 가격도 200만원 할인 혜택 보시고요. 크레딧도 300만원 받아가시면 됩니다. 2월달, 네, 엄청 파격적이죠. 19년도 재고 좀 남았죠. 아이언이 조금 남았어요. 노란 거, 빨간 거 1690만원, 네, 가격 할인 들어간 거 이거 지난달하고 동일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크레딧이 200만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특별 희소식, 요거 희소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무려 2년 전 모델이에요. 2018년식 스트리트 로드 XG750A 모델, 대수 정해져 있습니다. 24대, 단 24대인데, 자, 요거 가격 들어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아, 물론 연식이 지난 거라고 쳐도 요거는 가격은 정말 획기적입니다. CC당 만원, 750이면 750만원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2월달에만 선적은 한 것 같아요, 싱가포르에서. 그래서 2월달에 다 들어올 거고요. 24대가. 요거 선착순이니까 스트리트 로드 그때 가격 좋을 때 못 사셨던 분들 꼭 구매하십시오. 연식이 좀 지났지만 연식 지난 거 쳐도 이 가격이면 사야 되는 게 맞아요. 예. 무조건 사야 되는 중고 가격이에요. 이거 거의 중고 가격에 새 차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컬러는 블랙이 제일 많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올리브 골드 컬러랑 갈색, 무광 갈색 있죠? 그 컬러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24대 한정입니다. 토탈 24대예요. 18년식, 19년식, 20년식 모델들 다 무이자 할부 가능하십니다. 무이자 기준은 하나오토론 기준으로 40%에 24개월 무이자고요. 효성이나 하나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50%에 24개월 하시면 무이자 이용 가능하십니다. 물론 선수금 비율이나 기간은 좀 어느 정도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해요. 오토로는 아주 자유롭게 조정이 되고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1월 달에 명절도 있었고 경기도 좀 침체되고 그리고 막판에 이제 우한 바이러스도 터지고 어렵죠. 요즘에 다들. 2월달 파격적으로 좀 저희도 하는 것 같습니다. 파격적으로 할 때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뜻이기도 하죠. 요거는 시즌 3월부터니까 한 달 조금 빨리 구매하셔서 3월달부터 시즌 꽉 채워갖고 타시는 게 제일 이득이에요. 이번 달 2월달에 꼭 구매하시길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에 대한 빠른 정보, 여러가지 정보 얻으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습니다. 네, 저 댓글에 댓글 열심히 달아드려요. 하트도 남겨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